세 번째 팀은 월성 유스콰이어 소속의 월성 유스콰이어입니다. 2013년에 한국수력원자력 월성원전 주변 지역의 청소년 초, 중, 고 학생들을 중심으로 창설되었습니다. 정기 공연과 그리고 지역 행사에 참가하면서 나눔과 행복을 실천하고 있는 팀인데요. 현재 무대 위에서 위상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합창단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은 배려하는 마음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도 배우고 또 음악을 통해서 새로운 소리와 접하면서 기쁨도 표현하고 밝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월성 유스콰이어는 실력 있는 음악 인재를 양성하고 지역의 화합과 그리고 홍보에도 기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휘의 최예솔, 반주의 염성현, 그리고 최예솔의 36명의 단원이 함께합니다. 창단곡은 이기영 작곡의 껌딱지, 그리고 박수영 작곡의 하쿠나 마타타입니다. 자, 한 분 한 분 나오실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많이 치면 건강해진대요. 자, 월성 유스콰이어의 합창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껌딱지 껌딱지 딱딱지 껌딱지 껌딱지. 나는야 우리 엄마 껌딱지 하루 종일 붙어있는 껌딱지. 배고파요 졸려요 심심해요 조말조말 떨어지질 않아요. 달콤한 사랑 따뜻한 사랑 언제나 철수 넘치게 해주는 그런 우리 엄마 너무 좋아서 딱 붙어서 떨어지지 않을래요. 세월 흘러가는 키 큰 어른 되고 우리 엄마 모두 다 할머니 되어 어린애처럼 작아져 버릴 때면 그때는 엄마가 내 껌딱지 하세요. 엄마가 내 껌딱지 하세요. 나는야 우리 아빠 껌딱지, 매일매일 붙어있는 껌딱지. 여기 가요 저기 가요 다리 아파 콩닥콩닥 떨어지지 않아요. 커다란 사랑 드넓은 사랑 언제나 활짝 넘치게 해주는 그런 우리 아빠 너무 좋아서 나 붙어서 떨어지지 않을래요. 세월 흘러 나는 힘센 어른 되고 우리 아빠 흰머리 주름살 늘어 어린애처럼 힘없어질 때면 그때는 아빠가 내 껌딱지 하세요. 아빠가 내 껌딱지 하세요. 꿈을 찾아 한 걸음 또 한 걸음, 기대와 걱정이 늘 함께해요. 오늘따라 걱정이 더 큰가요? 긍정의 주문을 외워봐요. 행복의 주문을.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걱정 말아요. 잘 될 거야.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잘 될 거예요. 걱정 말아요. 걱정해도 달라질 건 하나 없어요. 우리 빛나게 생각을 바꿔봐요. 즐거운 내일 상상해봐요.
두근두근 행복이 찾아와요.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걱정 말아요. 잘될 거야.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잘 될 거예요. 걱정해도 달라질 건 하나 없어요. 꿈이 빛나게 생각을 바꿔봐요. 즐거운 내일 상상해봐요. 두근두근 행복이 찾아와요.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걱정 말아요. 잘될 거야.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잘 될 거예요. 예쁘게 예쁘게 멋지게 멋지게 근사하게 행복의 주문을 외워요. 하쿠나 마타타.